우리 혜원이 내일 방송 준비는 다 잘 됐나요?
준비는 다 됐고요. 이제 교복 같은 거 짐만 챙기면 돼요.
혜원아, 엄마가 교복 세팅해놨는데 옷장 속에 한번 챙겨보세요.
옷장? 이렇게 챙겨가면 되겠다.
음, 음,
괜찮아요?
어우, 잘 어울리네.
네, 이렇게 입으면 되겠어요?
음.
교복은 경남외고 교복이 제일 이쁜 것 같아.
그래, 엄마가 또 다림질도 한복 하고 있지?
우리 학교 교복이 좀 예쁘지? 이건 챙겨두고.
우리 혜원이 방송 준비하면서 뭐 힘들었던 게 많았을 것 같은데.
대학 입시 준비랑 방송이랑 같이 준비한다고 조금 바빴는데 그래도 두 개 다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잘할 수 있겠지?
잘할 수 있지?
너 어렸을 때부터 무대도 좋아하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방송 무대를 즐겨보자고! 파이팅!
파이팅!
그래, 내일 또 새벽에 일찍 올라가야 되니까 오늘 푹 자고 좋은 꿈 꾸고 내일 서울에 가서 실력 발휘를 한번 해보자.
네, 바이바이.
그래, 잘 자.
Good night!
바이바이. Good night.